나는솔로 십육 기 영숙이 같은 기수 옥순에게 공개적으로 사과의 뜻을 밝힌 가운데 옥순으로부터 메신저 계정을 차단당했다고 해서 장안의 화제입니다. 일단 그녀는 장문의 글을 본인의 인스타그램에 올렸습니다. 무엇보다 마음이 평온하지 않아서 이렇게 소식을 전합니다. 저를 보시고 많이 불편하셨을 거라 저도 잘 알고 인지하고 있습니다. 광수님과의 데이트에서 어찌됐든 데이트인데 먼저 가버린 부분, 옥순님이 얘기를 전하였다고 오해하였는데 사실 전 아직도 옥순님으로 알고 있었다고 하네요. 그렇게 오해해서 화낸 부분이 옥순님에게 가장 미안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동안 많이 불편하셨으리라 이해되고 불편하게 해드려 죄송하다고 올렸습니다. 상철님에게도 조금 더 친절히 대하였으면 좋았을 텐데 라고 하면서 많은 부분을 느꼈다고 하네요. 방송으로 보이는 여러분이 보시고 있는 부분이 저라는 사람이 맞습니다. 물론 다 보이지 않은 저의 모습도 있습니다만 저의 끝과 끝을 한없이 모두 보고 있다고 글을 올렸습니다. 그녀는 정말 열심히 촬영에 임했고 무엇보다 조금이나마 너그러운 마음으로 지켜봐달라고 부탁까지 했어요. 그리고 현재 쇼핑몰 짝퉁 논란으로 겪고 있는 고충에 관해 짧게나마 글을 올렸습니다. 짝퉁 논란은 좀 심각한 것 같은데 현재 좋아요는 이렇고 댓글은 계속 달리고 있어요. 현재 댓글 반응은 옥순님에게는 개인적으로 연락하셔서 진심으로 사과를 하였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방송 나오기 전까지 옥순님으로 오해하고 계셨다는 게 순자님께서 끝까지 입국하셨다는 게 참, 그래도 이렇게라도 알게 되셨으니 진심으로 사과하시고 본인 스스로 많이 깨닫고 더욱더 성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자들에게 사과할 게 아니라 옥순님, 광수님께도 진심으로 사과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열심히 촬영에 임했다는 말이 좀 이상하네요. 마음과 마음이 통해서 커플이 되는 프로그램인데 그게 열심히 임한다고 될 일인지 진심으로 촬영에 임했다는 말이 맞지 않나. 홍보 목적이 아니고서야. 아직까지도 옥순님으로 알고 있었다면 미안하다로 끝낼 게 아니라 개인적으로 따로라도 사과했으면 좋겠네. 아니 근데 영숙씨 아니었음 우리 상철 오빠 매력 못 터지고 방송 끝났을 것 같아서 고맙기도 함. 반박씨 당신의 말이 맞아요.